분데스리가 쾰른 대 프랑크푸르트 tvN SPORTS.
자, 먼저 랜디 브라운이 입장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랜디 브라운 4연승 행진 달리고 있습니다. 특히 아쉽게 최근에 뭐 계약 마지막 경기를 끝내고 UFC와 계약 연장을 하지 않은 베테랑 프란시스코 트리날도와의 경기 가장 마지막 경기였는데 역시 또 3라운드 판정승.
Riding high, and why would you not be with four consecutive wins? Here is the oncoming welterweight force, Randy Rude Boy Brown. And I did think, Michael, it was interesting when we sat down with Randy.
트리날도를 뭐 피니시 시키는 건 거의 불가능에 가까운 일인데 여튼 뭐 잘 능숙하게 승리를 거뒀고요.
네.
현재 4연승 행진 달리고 있습니다.
그 경기 때문에 주가가 상당히 더 많이 올라왔습니다. 최근 경기 다 판정으로 좀 마무리를 짓는 세 개의 경기가 있었고 그 경기는 submission 승리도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하지만 뭐 이 선수 보시는 바와 같이 지금 자마이카 선수가 UFC 내에 이제 세 명의 선수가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장 어떻게 보면 새롭게 더더욱 더 주목을 받고 있는 그런 선수로 이제 꼽히고 있는 상황이 되겠는데요.
네.
너무나도 임팩트가 있었습니다. 잭 델라 마달레나가 입장합니다.
아, 말씀해 주신 대로 UFC에서 만난 모든 선수들 다 지금 이 펀치 KO로 물리치고 다 올라오고 있는 케이지에 올라오고 있는 마달레나 다 1라운드에 물리쳤죠.
네.
아, 굉장한 박력을 보여주고 있고 또 이번 지금 대회가 열리는 경기장이 집에서 15분 거리라고 그래요.
와우.
굉장히 가까이 살고 있기 때문에 너무 편하게 준비를 했다고 얘기합니다.
자, 양 선수를 지금부터 만나보겠습니다. 13승 2패와 16승 4패의 두 명의 선수, 26살과 32살의 선수입니다. 신장, 리치, 탈웰터급의 랜디 브라운입니다. 자, 보신 것처럼 리치 차이가 상당합니다. 5인치 이상 차이 났을 때는 60% 이상 승률을 갖는 그런 기록도 있을 정도로 이 리치적인 측면에 대한 부담감이 있을 텐데, 와, 말이 안 되는 느낌이죠?
와, 진짜 깁니다. <laughs> 네.
그러니까 웰터급 최고 긴 선수 중에 한 명입니다.
네. 자, 마달레나의 그 발군의 복싱 실력, 과연 저 긴 리치를 뚫고도 똑같이 나올 수 있을지. 초반에는 커버링 바싹 올리고 움직이고 있는 마달레나.
자, 리치를 뻗어내면서 랜디 브라운은 자신의 리치로 상대편을 압박하고 있습니다.
네.
랜디 브라운 들어가는 왼손 펀치, 오른손을 꽂아줍니다.
아, 훅과 스트레이트로 변칙적으로 공격해봤던 브라운.
자, 마달레나, 자, 가드 올리고 들어갑니다. 13연승을 만들어냈던 그 타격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 신중하게 탐색을 해보고 있는 마달레나입니다.
네,
킥과 가벼운 펀치들을 섞어서 좀 이제 저 리치에 익숙해져 보려고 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아, 원거리에서 하지만 개수가 많은 쪽은 랜디 브라운. 아, 지금 손바닥으로 때렸습니다.
그렇습니다. 근데 반면에 펀치를 뻗고 있는 마달레나는 지금 닿지 않는 그 느낌을 지금 받고 있거든요.
최근 또 UFC에서 모든 치렀던 경기들에서 빛났던 건 또 마달레나의 body shot이었거든요.
아, 그렇죠.
아, 일품 body shot을 보여줬었는데 아직까지는 그 body를 때리기에는 너무 랜디 브라운이 멀리 있습니다.
안쪽으로 들어갔었을 때의 그 임팩트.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 안쪽으로 허용하지 않고 있는 랜디 브라운입니다. 랜디 브라운 긴 왼손 앞손과 뒷손이 계속해서 상대편을 괴롭혀주고 있습니다.
슬슬 전진해보는 마달레나.
마달레나는 아직까지 1라운드 4분도 쓴 적이 없습니다.
네.
그 전에 승부를 봤었는데 랜디 브라운 이 적극적인 움직임 앞에 아직까지는 안쪽으로 못 들어갑니다.
자, 잽 주다가 훅도 있었고 안면에 앞차기도 있었고요. 브라운.
네, 들어갑니다. 천천히 들어갈 준비하고 있습니다. 잭 델라 마달레나.
자, 이 미리 빠져버리는 랜디 브라운입니다.
자, 크게 상당히 빠르게 스텝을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랜디 브라운. 들어간 펀치입니다. 펀치.
몰아봅니다.
어우, 안면!
오! 맞았죠?
안면입니다.
맞았죠?
들어갑니다. 마달레나의 펀치.
네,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Pounding pounding.
자, 움직입니다. 랜디 브라운.
자, 움직여보긴 했습니다만 뒤를 잡아냅니다. 잭 델라 마달레나.
네.
한 방의 펀치.
오, choke.
그라운드.
자, 들어갔나요?
그라운드. 그라운드 경기라.
네. 와.
끝납니다. 이번에도 1라운드 승리 잭 델라 마달레나.
와, 좀 까다롭지 않나 싶었는데 펀치 한 방에 쓰러졌고 그 다음에 submission 잡아냅니다.
와, 기가 막히네요.
와. <laughs> 와. 자, 지금 몰렸다 싶었을 때 빠져나가는 브라운에게 라이트 훅 적중을 시켰고요. 다리가 풀렸습니다.
아, 저 한 방에 그냥 어떻게 보면 좀 정리가 돼버린 상황인데 그 이후에 들어가서 피니시키는 이 집중력.
아, 와.
아, 이거
자, weaving으로 빠져나가는 걸 길목을 라이트 훅으로 막았고요.
와, 이거는 그냥 풀린 거죠.
네.
근데 펀치력이 어떤지를 볼 수 있는 모습이었는데요.
그리고 choke.
허.
탭을 치는 모습. 네.
Submission 승리가 이제 하나가 있었던 상황이었었는데 그것도 2017년 쯤에 있었던 그 rear naked choke가 최초이자 마지막이었는데 또 하나의 submission 승리를 이렇게 1라운드 만에 만들어내네요.
네. 아.
13 seconds of the very first round. Declaring the winner by submission due to a rear naked choke, Jack Della Maddalena.
1라운드에 rear naked choke로 승리를 따냈습니다. 잭 델라 마달레나입니다.
I mean, listen to that, Jack. In your wildest dreams growing up, did you ever think you would experience this?
I did. I fucking did.
자, 이런 꿈을 꿔본 적이 있냐고, 이런 걸
I knew it.
That's 4
상상해 본 적이 있냐고 하니까
네.
first-round knockouts in a row, and that against your toughest opponent yet.
실제로 그렇게 <laughs> 꿈을 꾸었었다고 얘기합니다.
Oh, submission, pardon me. Finish anyway.
자, <laughs> submission이었다고 얘기합니다.
That's it, yeah. I practiced grappling, and as soon as he gave me the neck, it was done.
KO가 아니라.
Not letting go of that.
자, 목을 주자마자 그냥 끝냈다고 얘기해주는 마달레나.
Well, let's take a look. I mean, it was quick. We've got time to go through it.
Yeah, I clipped him. Face plant. Face plant.
<laughs> 자, 때리니까 얼굴부터 바닥에 박혔다는 이야기 두 번
Hammer fist. Submission. That's how it is.
You're just showing off now, Jack.
해줬고요.
<laughs> Listen, my friend, that was incredible. Obviously, the game plan was to close the distance, get on the inside. But did you think he would drop with one shot?
Nah, I didn't. I thought I might take 3 rounds, and I was planning on landing big shots for 15 minutes for my family. That's right.
자, 이렇게 일찍 끝날 줄은 뭐 한 방에 끝날 줄은 예상은 못했고 15분 내내 좀 큰 펀치를 계속 날려야 될 거라고 예상을 했었다고 합니다.
Often, fighters, when they fight in their hometown like this, they walk out, the moment can get to them. But you were standing there like you were waiting for a bus. I mean, do you ever get excited?
I was pumped, but this is my octagon, and when I get in here, I'm as cool as a cucumber.
As you said, 4 first-round finishes in a row now in the UFC.
자, 여기는 내 옥타곤이다.
The sky is the limit for you.
여기에 들어서면 나는 뭐 오이처럼 쿨하다.
How quickly do you want to get back in here, and do you have a name for us?
뭐 얘기를 해줬고요.
I'm going to Bali in March. I'm going to go have a holiday, and then I want someone in the top 15 midway through the year or as soon as I get back from my holiday. But I love this place. Hopefully we can do this again next year, same time, same place.
자, 발리에 휴가 갔다 와서 좀 15위 안에 있는 선수와 싸우고 싶다는 이야기, 그리고 내년에 똑같은 장소 똑같은 시간에 여기서 퍼스에서, 호주 퍼스에서 대회를 또 했으면 좋겠다, 또 싸우고 싶다고 얘기합니다.
I got a feeling you might even be the main event this time next year. Congratulations, sensational performance. Ladies and gentlemen, give it up for Perth's own Jack Della Maddalena.